경찰차만 하지 말고.
경찰차, 구급차, 구급차, 경찰차.
윤슬아, 헬리콥터 어디 있어? 헬리콥터?
경찰차.
엄마 헬리콥터 찾아주면 안 돼?
구급차.
헬리콥터 찾아주세요. 그건 경찰차예요. 헬리콥터 어디 있어? 헬리콥터.
경찰차.
윤슬이가 경찰차 제일 좋아해?
경찰차. 경찰 경 경 경 경 경 경 경찰차.
헬리콥터 어디 있어, 윤슬아? 헬리콥터. 헬리콥터가 어디 있을까? 헬리콥터 어디 있을까?
경찰차. 경찰차.
헬리콥터 어디 있어? 그건 경찰차. 그게 헬리콥터야. 경찰차는? 아, 그게 경찰차야? 비행기는? 비행기 어디 있어? 비행기. 아, 그건 경찰차예요?
경찰차. 구급차.
비행기는? 비행기. 비행기 어디 있을까?
경찰 경찰차. 경찰차.
비행기 어디 있을까?
경찰차. 경찰차.
<laughs> 윤슬이 비행기 어디 있을까?
구급차.
어?
경찰 경찰 헬리콥터.
헬리콥터 있구나.
기차.
기차? 얘는 뭐야? 아, 이게 비행기구나.
구급차. 경 경.